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비트코인이 지금 ETF 승인에 대한 가짜뉴스 이후로 좀 크게 튀어오르고 나서 지금 계속해서 지금 비슷한 가격대에서 횡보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어떤 기술적인 분석에서의 어떤 추세들은 어, 조금 더 상승 추세에 더 무게감이 실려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중요한 소스들만 더 이제 들어오면은 뭔가 또 가격이 크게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어떤 동력이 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들을 보면은 뭔가 그런 소스들이 좀 들어올 만한 여건들이 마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 이 시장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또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거시경제 이슈 간단하게 또 짚고 가겠습니다. 네, 어제 미국 삼 대 지수는요, 뭐 소폭 상승과 소폭 하락으로 마감을 했는데 사실은 그냥 횡보, 혼조세로 마감을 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연준의 어떤 향후 정책적인 행보를 또 주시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차익 실현 압박들도 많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제 재무부의 십 년물 국채 입찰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입찰이 끝나고 금리는 지금 장기물을 중심으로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자, 여기 십 년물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꺾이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근데 이제 가장 관심을 모았던 게 이제 삼 년, 십 년, 삼십 년물 입찰을 하는 건데, 지금 십 년물 국채가 가장 중요하니까 요 입찰에 대해서 이제 많은 기대감이 있었는데, 어, 예상보다는 약한 수요로, 그러니까 뭐 완판을 기대했지만 그거에는 전혀 못 미치는 결과였고 좀 미진하게 판매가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예측치를 구성을 할 때 뭐 최악의 시나리오와 중간 최상의 시나리오를 감안을 했을 거잖아요. 근데 어, 이 정도 수준이면 뭐 양호한 수준이다라고 시장이 지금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물 국채 금리가 좀 떨어졌고요. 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연설에 나섰는데요. 어, 통화 정책과 관련해서는 뭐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으면서 지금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았는데요. 자, 그런데 다음 날 오후에도 자크 폴락 연례 리서치 컨퍼런스에서 이 정책 토론에 나설 예정입니다. 근데 요건 이제 정책 토론이다 보니까 아마도 지금 통화 정책 관련된 발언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시장은 다시 한 번 더 지금 파월의 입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금리 전망과 관련해서는 어, 올해 십이월과 내년 일월에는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하는 의견이 압도적이고요. 그 이후에 에프오엠씨 미팅이 이제 내년 삼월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조금 아이러니한 결과가 나왔는데, 역시나 금리 동결 의견이 가장 높았는데 오히려 금리 인하 의견이 금리 인상보다 지금 더 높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뭐 물론 수치가 낮지만 금리 인하 시점 자체는요, 어, 내년 상반기에는 어, 힘들 가능성이 높죠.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적어도 이제 하반기로는 접어들어야지 금리를 인하하겠다라는 그런 어떤 시그널들이 더 나오게 될 것 같고요. 지금 현 시점에서는 지금 금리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면서 이 구간에서 지금 자산 시장들이 더 적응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거시경제의 상황이 전반적으로 그렇게 나쁘지는 않게 돌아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지금 자산 가격이 좀 하락을 한 이유는요, 지난주에 크게 반등한 이후에 이 상승세를 이어갈 만한 새로운 어떤 소재들, 재료들이 없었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지금 이제 그런 소스들이 조금씩 전해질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횡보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긴 한데 지금 추세상으로는 계속해서 좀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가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소스들을 뒤에서 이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제 비트코인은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소폭 상승 마감을 했는데 지금 이더리움을 필두로 해서 또 중요한 굉장히 메이저 알트코인들 중에서는 하락한 코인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솔라나나 뭐 에이다 같은 경우도 상승했지만 그 상승폭은 적진 않, 되게 높진 않았습니다. 자, 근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어제 알트코인이 많이 좀 상승을 했고, 그 중에서도 지금 체인링크나 폴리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폭으로 또 상승의 움직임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파랗게 불 들어온 것들, 더 짙게 들어온 것들은 다들 지금 펌핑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거든요. 어제 비트코인 dominance는 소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여전히 오십삼 퍼센트에 거의 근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운 소식들이 나와서 지금 비트코인이 다시 펌핑을 시작을 하게 되면은, 어, 조금 더 dominance도 함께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죠. 공포 및 탐욕 지수는 어제보다 세 계단 상승을 해서 육십구입니다. 지금 극도 탐욕 단계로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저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공포 및 탐욕 지수의 어떤, 어, 심리적인 지표들은, 어, 역사적인 어떤 사이클들과 비교해서 굉장히 좀 많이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만큼 지금 이 시장에 대한 기대감들이, 어, 굉장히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씨브이디 차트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파이어 차트 먼저 보시면 매수벽이 삼십사 케이에 계속 존재했는데 지금 그 상단 삼십사 점 오 케이에 더 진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벽의 수준이 높아졌다라고 하는 거는 가격이 하방으로 이탈할 가능성이 조금 더 줄어든 걸 의미를 하고요. 지금 매도벽 같은 경우는 삼십육 케이에 있는데 지금 일시적으로 지금 깨고 올라가려는 움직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표시는 안 돼 있는데 계속 유지가 되고 있을 테고요. 지금 이게 이제 뚫고 올라가느냐 다시 하강을 하느냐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고래들의 움직임 보겠습니다. 지금 가격이 이제 다시 반등을 한 거에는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의 영향이 컸죠. 근데 이 구간부터는 지금 횡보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같은 시간 동안에 두 번째로 큰 보라색 고래와 그리고 이 녹색 고래가 물량들을 좀 본격적으로 넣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빨간색 고래도 물량이 상대적으로 좀 적어 보이는데 지금 계속해서 유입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전체적으로 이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들은, 어, 시장 매수세로 조금 더 전환하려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어제 영상에서도 지금 ETF 시기가 빨라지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더 구체적인 또 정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언제 되는지에 대해서는 누구도 알 수 없지만 지금까지 주어진 어떤 자료들을 근거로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시기의 어떤 범위들을 좀 어, 판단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지금 ETF 출시를 위해서 지금 에스이씨에 제출해야 되는 게 지금 나인틴 비포라고 하는 문서와 에스 원이라고 하는 요 두 개의 문서를 내야 됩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는 겁니다. 뭐 투자 대상에는 운영 방식, 비용 구조 이런 것들을 담고 있고, 요 에스 원은 이제 이걸 어떻게 모집할 거며 경영진부터 재무 상태 관련해서 조금 더 이제 심도 있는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 승인이 돼야지, 어, 이걸 이제 승인해 주는 게 에스이씨의 기업 금융부서거든요. 거기서 이제 승인을 해 줘야지 이제 출시가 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 이것이 완료가 되었다라는 어떤 시그널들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는 것이 지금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들의 공통적인 분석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 어떤 문서의 진행 요건으로만 봤을 때는 출시를 위해서 몇 주에서 몇 달까지도 걸릴 수가 있다. 그러니까 내년까지 넘어갈 가능성도 당연히 염두에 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중요한 변수가 또 생겨나고 있는 게 이제 그레이스케일이거든요. 지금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신규 신청이 아니죠. 나머지 모든 자산운용사들은 다 신규로 지금 에스이씨에다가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는데, 지금 그레이스케일은 본인들이 지금 운영하고 있는 지비티씨를 어, 현물 이티에프로 지금 전환을 하겠다라는 거고, 소송에서 결국은 최종 승소까지 거둔 거죠. 그래서 지금 에스이씨와 그레이스케일이 계속해서 물밑 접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기업금융부서와 그레이스케일의 지금 현업 총괄 담당자들이 지금 계속해서 조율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그레이스케일의 최고 법률 책임자도 인정을 했습니다. 현재 굉장히 좀 건설적인 논의를 하고 있다. 지금 굉장히 어, 활발하게 대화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럼에도 구체적인 내용을 공개할 수 없고 아직까지는 넘어야 할 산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이 법률 최고 담당자도 얘기를 하는 거는 승인 여부는 자기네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언제 승인되느냐, 결국 시기의 문제만 있을 뿐, 어, 승인이 되냐 안 되냐에 대해서는 한치의 의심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런 상황인데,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변수가 뭐냐면은 코인데스크가 지금 이런 기사를 내고 있거든요. 지금 본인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 지금 이천이십삼 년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마지막 승인 기간을 앞두고서 어, 삼십육 케이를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다. 지금 어쨌든 마지막 승인 기간이라고도 얘기를 했고요, 지금. 그리고 이걸 필두로 해서 굉장히 가격이 이제 크게 상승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어떤 어, 데드라인이 중요하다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왜 일월 십일을 가장 유력하게 보느냐. 여기에는 아크와 트웬티원 셰어스가 제출한 그 마지막 데드라인 일월 십일 걸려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때까지 안 해주면은 뭔가 형평성이 무너지면서 굉장히 계획이 더 많이 꼬이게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그런 상황에서 블랙락을 해주면은 아크가 가만히 있을 가능성 없죠. 에스이씨를 상대로 아마도 엄청난 법정 소송을 퍼부어댈 거라고요. 그렇게 됐을 때 에스이씨가 논리적인 근거로 블랙락은 승인해 줬는데 아크를 승인 안 해줬다. 이거는 아예 뭐 이길 수가 없는 싸움이 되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 시점이 중요한데, 자, 그럼 좀 더 이제 얘기를 해보면, 자, 지금 신청한 모든 회사들의 마지막 논평 기간이 지금, 어, 십일월 구일로 지금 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요일부터는요, 그냥 언제든지, 어, 승인이 됐다라고 해도 아무런 지금 이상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냥 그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십일월 십칠일에 뭐가 있냐면은 그레이스케일이 법원에서 승리한 이후 이제 첫 번째 승인 기간이 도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 그레이스케일을 갖다가 승인해 줄지 아닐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이게 지금 어떻게 될 거냐는 거죠. 그레이스케일은 승인해 줬는데 나머지는 왜 승인 안 해줘? 약간 또 이런 이슈가 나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거는 모든 기관들의 신청서 수정 검토가 마무리되는 십일월 구일과 요 십칠일 요 사이에 팔 일 동안에 어, 승인이 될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일단은 시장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거는 어쨌든 그런 기대들이고요. 내년까지 밀린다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빼먹은 얘기가 있는데요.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는 이번 달에 승인이 되지 않더라도 일월 십일에 승인될 가능성은 여전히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또 중요한 데이터들을 좀 보면서 시장의 상황들을 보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중요한 뉴스들과 이 가격의 흐름들 한번 보겠습니다. 시월이 Uptober라고 하죠. 이 October에다가 up해서 Uptober라고 <laughs> 부르는데 이 Uptober로 잘 끝났습니다. 거의 이십팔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거두면서 성공적인 한 달을 보냈는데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늘었는데 거기서 더 고무적인 거는 지금 현물 거래량이 어, 굉장히 지금 많이 늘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거의 몇 개월 만에 요때보다도 더 높기 때문에 지금 거의 뭐 육, 칠 개월 만에 최고 수준으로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현물 거래량이 돌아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뭐 언제든 시장에는 긍정적인 시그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지금 시장에 어떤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또 다른 지표들도 있는데요. 이 최근에 이제 이 개월간 삼십칠 퍼센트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뭔가 bullish한 포지션을 오픈하는 이 거래자의 비율, 그러니까 매도의 관점 대비로 했을 때 요 비율이 삼 개월, 어, 최고치를 기록을 하면서 지금 어떤 매수세의 흐름들, 그러니까 이 시장의 장기 전망이 굉장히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는 비율들이 훨씬 더 많아졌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소의 총 미결제 금액도 칠십이억 달러로 지금 급증하는, 어, 움직임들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상황들로 봤을 때는 지금 계속해서 사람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곧 될 것 같으니까 아, 지금 빨리 돈을 넣어야 되라는 굉장히 압박감과 이런 것들에 시달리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on-chain 분석 기관에서 하는 얘기는 이런 포모들이 해결이 되더라도 비트코인 가격은 계속 상승할 것이다, 그럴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죠. 왜냐하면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기관의 자본이 유입이 되는 거고, 그리고 반감기 이슈까지 맞물리면서, 그리고 내년에 거시경제 이슈까지도 좀 해소가 됐을 때는, 어, 굉장히 여러 가지로 수요와 공급 모든 측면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는 어, bullish한 움직임을 어, 볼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어떤 상황들을 보면요, 계속해서 비트코인 보유자들의 잔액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과거 지난 두 번의 사이클, 첫 번째 이제 반감기 제외한 두 번의 사이클들을 봤을 때, 물론 뭐 그때도 동일한 패턴이었는데요. 저기 보시면 계속해서 증가하다가 완만한 곡선을 그리고 내려가는 요 구간, 그리고 요 바닥을 찍었던 요 구간이 바로 가격의 최고점이었다. 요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비트코인 보유 잔액과 비트코인 가격은 어, 사실은 조금 반대 움직임을 보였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패턴을 가지고서 우리가 지금 앞으로도 가격의 어떤 추이들을 좀 예측을 할 수 있는데, 지금의 추세는 완만하게 상승을 지금 시작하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지금 강세장으로 봤을 때는 아주 초입에 해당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중요한 기사 몇 가지만 공유를 하겠습니다. 네, 샘슨 모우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또 비트코인 maximalist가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블랙락의 이티에프가 이제 승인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들이 나오면서 어, 향후에는 기관이 굉장히 많이 유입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기관용과 일반용으로 나뉠 가능성이 있다. 이거는 뭐 가능성이고요. 이 사람의 어떤 상상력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사람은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두 유형으로 나눠질 가능성이 있어서 금융기관이 합류했을 때는 기관용 비트코인과 일반 비트코인으로 분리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일반 비트코인보다 효용성이 낮은 기관용 비트코인은 할인된 가격으로 거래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동의하진 않지만 어쨌든 뭐 이런 시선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지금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현물 이티에프의 흐름들이 나오면서 이게 지금 유럽이라든지 여러 세계에도 이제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그거는 이제 한국도 마찬가지겠죠. 네, 독일 증권거래소가 내년에 암호화폐 거래소를 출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 얘기는 암호화폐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이 제도권의 어떤 주류 자산으로 지금 진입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금융 이제 규제 기관 중에는 씨에프티씨와 어, 이 에스이씨가 있죠. 근데 이 두 기관의 위원장들의 어떤 시선의 차이를 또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게리 겐슬러가 지금 최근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암호화폐에는 사기꾼이 한 명 이상 있다. 또 이렇게 또 옹졸한 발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더 강조를 했던 거는 단지 하나의 어떤 상황과 한 명의 악명 높은 사기꾼이 아니야. 여러 명의 굉장히 많은 사기꾼에 관한 것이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들을 계속해서 애써 부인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뭐 게리 겐슬러가 미워서가 아니라 여러 가지 어떤 처신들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이 사람은 지나칠 정도로 정치적이고 굉장히 속이 좁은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씨에프티씨의 로스틴 베넘 같은 경우는 반대의 뉘앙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를 의회에서 규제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뜻 봤을 때는 규제에 대한 것들에 힘이 실리는 것 같지만 요 얘기를 조금 더 들어보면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 지금 성장성에 대한 부분들을 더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레이트 포텐셜 그리고 성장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뭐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암호화폐는 굉장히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규제기관의 시각에서 봤을 때도 그런데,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이 성장성을 계속해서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의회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암호화폐에 개입할 필요가 있다. 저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에스이씨를 향해서 아주 일침을 찌르는 얘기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런 규제기관들이 멋대로 집행 위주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두 장들의 시선 차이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가격 전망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자, 매트릭스포트에서 계속해서 산타랠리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고서를 통해서 지금 계속해서 긍정적인, 굉장히 bullish한 관점들 얘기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지금 삼 점 육만 달러의 돌파가 이제 임박했다라고 계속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아까 보여드렸듯이, 어, 매입량들이 계속 꾸준히 발생을 하고 있고, 지금 연준은 온건한 발언을 하고, 그리고 국채 수익률도 하락하고, 어, 그리고 재무부의 장기물 국채 어떤 발행 속도 같은 것들도 지금 계속해서 둔화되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거시경제가 우호적인 상황으로 접어들고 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산타랠리는 언제든지 시작이 될 수 있고, 결국은 월말과 연말까지 가격은 꾸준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산타랠리를 얘기하는 거는 올해 동안에 이제 어떤 흐름을 가지고 갈 것인가. 자, 요 이야기를 했을 때 굉장히 지금 상황에서는 긍정적인, 어, 포지션을 가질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고요. 어, 이거를 이제 조금 더 이제 단기적인 관점과 장기적인 관점으로 나누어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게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제 가격들을 좀 보면요. 지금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요 좁은 채널 내에서, 어, 계속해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이제 구매자들이 현재 수준에서 좀 신중하게 이제 움직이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어떤 호재들이 터질지 말지에 대한 부분들이 좀 계속해서 어떤 모니터링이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상승한다는 거는 기대감들이 더 무게가 실리는 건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선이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지금 이 알에스아이도 과매수 구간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상승세가 주도권은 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가면 삼십육 케이 이후엔 사십 케이까지도 어, 갈 수 있는 길들이 열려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제 안 좋은 악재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요 이십이 엠에이 이 가격대가 지금 삼십삼 점 육 케이인데요. 요 구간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어, 삼십이 점 사, 삼십일, 과거에 우리 굉장히 중요했었던, 어, 저항 구간이죠. 그 구간까지는, 어, 떨어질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된다. 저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조금만 이제 범위를 넓혀 보면은 좀 상황들이 좀 달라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비트코인의 어떤 사이클의 어, midpoint, 어떤 중간 지점들을 좀 봤을 때 지금 이 강세장의 어떤, 어, 초입, 첫 번째 부분에 진입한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의 과거의 패턴들로 봤을 때 요 midpoint들을, 어, 뚫고 올라갔을 때가 상승장이었다는 거고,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 구간이면서 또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해왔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처음으로 지금 돌파를 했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강세장으로 가기 위한 어떤 발걸음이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이거는 미카엘 반데포프라고 하는 분석가의 관점도 거의 비슷해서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거의 동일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사 단계로 분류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crypto winter 구간부터 시작을 했을 때, 어, 여기서 시작을 했고, 여기서 이제 회복을 하게 되고, 여기서 이제 축적을 하면서 첫 번째 이제 강세장 돌입의 어떤 시그널들을 보이고, 이후에 완전히 강세장으로 돌입을 한다라는 건데, 지금의 어떤, 어, 가격 시그널에서 지금 이 구간이 이제 시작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조금 더 가격적으로 이제 좀 분석을 해놓은 장표를 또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이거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와 그 이후 이천이십오 년 시점까지 갔을 때 우리는 어떤 지점에 도달할 수 있을까? 자, 요런 얘기인데, 자, 여기서 봤을 때도 지금 거의 대부분이 지금 제시하고 있는 on-chain 지표나 차트상에서 어떤 시그널들이 동일합니다. 자, 대부분은 어떤 여러 가지 on-chain 지표라든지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지금 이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요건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통해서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데, 현재 이게 바로 이제 이 차 상승장, 삼 차 상승장 당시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주기까지 지금 넘어왔고, 역시나 강세장 초입을, 어, 바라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반감기가 도래했던 이 시점들의 이 가격들과 대비를 했을 때 반감기 시점에서의 가격은 아마도 뭐 삼십구 케이에서 오십이 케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뭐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이천이십오 년까지 확장이 되었을 때는 여기는 장표상으로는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 아마도 이제 백이십 케이에서 백팔십 케이 정도에 도달할 것 같다. 자, 요런 분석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리플에 대해서도 좀 간단하게만 언급을 드리면요. 지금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디씨 핀테크 위크 인터뷰에서 에스이씨가 암호화폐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취해줘야 된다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리플은 에스이씨와의 소송을 끝까지 대법원까지 밀고 나가겠다. 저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스이씨의 행보에 대해서 리플이 뭐 항복을 했다 이런 표현도 쓰고 굉장히 강경한 어떤 발언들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추세 자체가 실제로 굉장히 강경하고 에스이씨와 완전히 담판을 짓겠다라는 포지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요거는 합의를 좀 더 유리하게 이끌어내기 위한 고도의 전략이기도 하겠죠. 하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리플의 상황들이 에스이씨에게 뭔가 불리하게 지금 돌아가는 상황은 아니다라는 거는 여기서 좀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의 가격도 보면요, 지금 상승을 했다가 또 계속, 어, 가격이 슬근슬근 빠지면서 또 커뮤니티 가보면 역시 리또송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 수준 자체가 영 점 육칠 달러라는 심리적인 저항선은 지금 넘어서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다음 저항선이 영 점 칠사인데 지금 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이 가격이 영 점 육칠, 어, 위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하락을 하더라도 영 점 육삼 이상으로만 유지를 해도 가격이 다시 반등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영 점 육삼보다도 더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은, 어, 영 점 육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가 바로 지금 이십이 엠에이가 위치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